아, 위버스 봤어?
네, 언니, 봤어요. 태형이 댓글 말하는 거죠? 애틋해보라고 구경만 하고 글 안 썼어요. 이렇게 올렸더라고요.
아, 그 말 좀 이상하더라고.
<laughs> 맞아요. 조금 어색하지 않아요?
난 처음에 그거 보고 이게 무슨 말이야? 약간 그랬어.
애틋해보라고 이거 말하는 거죠.
어, 그게 문법이 틀렸잖아.
애틋하다.
애틋하다라는 말은 좀 보고 싶다?
많이 보고 싶다?
너무 보고 싶은데 볼 수 없어서 좀 슬픈 느낌?
맞아요. 약간 절실하고 연인 사이에 쓰는 그- 그런 느낌이 있는 단어인 것 같아요.
음. 어, 맞아. 어, 그래서 진짜 너무 보고 싶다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여자친구는 뭐 한국에 있고 뭐 남자친구는 뭐 미국에 있어.
음.
근데 요즘 어 근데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볼 수 없잖아.
아, 롱디 커플.
왔다 갔다 할 수 없으니까.
그쵸.
그러면 이제 그때 두 사람은 좀 애틋하다고 느끼겠지?
맞아요. 어, 애틋해 요즘 이렇게.
음. 근데 이 애틋하다 형용사잖아.
뭐, 네, 그러네요.
근데 왜 태형이가 쓴 거는 애틋해 보세요, 보세요 이거지. 근데 이제 아오보다는 원래 동사하고 같이 쓰는 거지.
맞아요.
그래서
예를 들면 뭐, 어, 이것 좀 먹어보세요.
그다음에 뭐 이 책 읽어보세요.
음,
그다음 뭐 저기 가보세요. 뭐 이렇게.
명동 좀 가보세요. 뭐 이렇게.
음. 그래서 원래 이거 형용사하고 쓸 수 없으니까 나 내가 처음에 딱 보고 이게 무슨 말이야 했어.
음,
딱 이제 눈에 들어오지 않은 거지.
오,
음.
맞아요.
근데 태형이가 왜 이렇게 썼을까? 내 생각에는 이제 팬들한테 이제 장난을 치고 싶은 거지.
음,
그래서 나를 좀 보고 싶어 하세요. 아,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데,
어, 보고 싶어 보라고 이렇게.
어, 근데 보고 싶다보다 애틋하다가 좀 더 많이 보고 싶고, 너무 보고 싶고, 못 봐서 슬프고, 이런 뜻이 들어가 있잖아.
맞아요.
그니까 이 단어를 꼭 쓰고 싶었던 것 같아. 애틋하다를.
이렇게 가끔 애틋하다처럼 형용사와 동사 이 구분이 애매한 단어가 좀 많은 것 같아요.
음. 아, 있다 없다처럼.
어, 맞아요.
음. 뭐, 행복하세요. 이런 거.
행복하세요? 행복하자.
어, 행복하다 형용사잖아.
이거는 으세요하고 같이 쓸 수 없지. 원래는 문법이 틀린 건데 이제 한국 사람들이 너무 많이 쓰니까 그냥 자연스러워진 거지.
맞아요. 습관처럼. 그러니까 문법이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어떤 관습이 된 말도 있는 것 같아요.
어쨌든 태형이가 애틋해 보라고 이거는 문법은 틀린 건데 그리고 이런 말은 한국 사람들 잘 쓰지도 않아.
음, 음,
난 처음 봤어.
맞아요.
<laughs> 어.
저도 처음 보긴 했어요.
어. 그래서 근데 이제 참 귀여운 거지.
어,
팬들한테 애교를 부린 거지, 어떻게 보면.
맞아요.
어.
<laughs>
나 좀 보고 싶어 해. 그래서 내가 글 안 쓰고 구경만 한 거야. 이런 식으로 좀 애교 부린 거지.
음,
응.
귀여운 댓글이에요.
귀여운 태태어였어. <laughs>
맞아요.